이대리 지각했네?
부장님, 제가 요즘 업무도 너무 막 늦게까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.
업무 없는 사람 누가 있어 여기?
죄송합니다, 진짜.
아, 지각하지 마.
죄송합니다.
얼른 일해.
말씀하십시오, 주인님.
이대리 그거 또 지각했네?
부장님, 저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머리에 열도 나고 막 몸이 좀 으슬으슬 하더라고요. 약국 들려가지고 저는 약을 하나만 샀으면 되는데 오늘 그 공적 마스크 산다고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계속 기다리다가 진짜.
공적 마스크?
예.
공적 마스크가 없어진 지가 언젠데?
없어졌어요?
네가 없어지죠? 어?
부장님.
어떤 고통을 선사해줄까?
좋은 아침입니다.
이대리, 이대리.
예, 부장님.
또 늦었네.
<laughs> 아니, 제가 늦은 게 아니고요. 저 오늘 원래 한 8시 40분쯤에 도착했거든요. 1층에 있는 커피숍에서 이 커피를 좀 사려고 그러는데 옆 부서 김 차장님이 아유 막 그냥 갑자기 저를 붙잡고 회사 구조조정이니 뭐 월급 인상이 어쩌니 저쩌니 이러면 얘기를 계속 하시는데 들어드릴 수밖에 없잖아요. 저 지각 안 했어요. 부장님, 제가 커피 하나 사왔습니다. 드십시오.
네가 먹던 걸 왜 나를 왜 줘?
그리할 줄 알고 있었어.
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아, 진짜 누구는 뭐 욕할 줄 몰라서 욕을 하나?
이대리, 이대리, 이대리. 지각했어?
아니, 지각한 게 아니에요. 죄송. 아니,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하시냐고요. 아, 진짜 너무하시네. 아, 됐어, 끊어 이 새끼야. 그래 이 새끼야. 아이씨, 진짜 아침부터 졸라 열받네 진짜.
예, 이대리, 뭔 일이야?
그 거래처 박 사장 아시죠? 아니, 막 아침부터 전화해가지고 물건을 보내네 못 보내네 그러는 거예요. 아, 회사입니까? 이렇게 화가 나는 거 아닙니까? 그 옥상에서 좀 전화하다가 좀 늦었습니다.
잠 기다려봐. 여보세요. 박 사장, 나 곽 부장인데 거 물건 보내지 마. 80억? 당신이나 가지고 그 평생 잘 먹고 잘 잡수고 잘 사십시오.
제가
우리한테는 100억짜리 사람이 더 소중합니다. 끊어
트롤 한판 해볼까?
이대리 또 이대리. 왜 그래? 왜 그래?
진짜 회사 지각 안 하려고 오늘 새벽 5시 반쯤에 집에서 나왔는데요. 요즘 새벽이 어둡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저기 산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내려와서 그냥 저를 박아버리더라고요. 아, 막 병원인데 막 입원해야 된다는데 안 된다고, 난 진짜 회사에 꼭 출근해야 된다고 우리 부장님한테 나 보여드려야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병원에 좀 치료받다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. 제 자리가 어디였죠?
아니, 오늘은 그냥 퇴근해. 병원 가서 입원해.
아니,
아, 이거 아니, 됐어, 됐어. 굳이 뭐 회사로 온다고 또 그래가지고.
저 회사가 제 생명입니다. 연락드리겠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, 이대리 지금 또 지각.
수고하셨습니다. 여기 저 이대리 씨 자리가 어디세요?
이대리 자리요?
예.
저 끝에입니다.
아, 예. 아.
난 지금 자연스러워. 하나도 수상한 거 없다고.
아, 이대리 일로와 일로와. 이거 진짜 이제 못 참겠네. 뭔 핑계를 대려고 이 새끼야.
새끼야? 새끼가 이게. 새끼 새끼 거리지 마.
어?
듣는 새끼 기분 나빠 이 새끼야.
이거 아주 그냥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왔구만 이거.
야, 이 새끼야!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오면 죽어 이 새끼야!
너 이 새끼야, 너 이러다 아마 너 이거 잘려 임마.
잘려? 잘라 이 새끼야!
호호호.
호호호!
오호호호.
호호호!
얘 왜 이래 이거. 너 로또 됐냐?
어? 내 소식 들었냐 이 새끼야? 앞으로 길에서 만나지 말아라. 진짜 조심해라. 너희들도 다 조심해 이 새끼들아!
가 이 새끼야.
아이, 이 새끼가 욕하지 말. 아유 씨, 아유 그냥 몇 대 치고 그냥 합의금 줄까 이씨. 잘 살아 이 새끼야!
신나게 놀아볼까?
이제 새끼라고 이제 들을 필요도 없고 이제 지각할 일도 없고 지긋지긋한 이회는 이놈의 회사 그냥. 아씨, 에휴, 에휴, <laughs> 회차가 다르네.
어디로 가야 하오?